안녕하세요. 꽃보다 마음이 예쁜 사람들의 공간 체크스토리입니다. 여러분, 지난 영상 잘 보셨나요? 지난 영상에서는 드라이플라워와 preserved flower에 대해서 이야기해봤고요. 오늘은 저희가 가장 많이 다루게 될 압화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볼게요. 압화란 꽃과 잎을 눌러서 말린 것을 바로 압화라고 하는데요. 순 우리나라 말로는 꽃 누름이, 누름꽃이라고 부르고 영어로는 pressed flower라고 부르지만 보통 한자로 압화라고 많이 불립니다. 압화는 흔히 들판이나 산에서 발견되는 야생화의 꽃과 잎, 줄기 등을 채집하여 누르고 건조시킨 방법을 말합니다. 하지만 요즘에 산에서 채집은 안 돼요. 그래서 저희는 꽃시장을 이용할 거예요. 압화는 꽃을 평면으로 말리기 때문에 조형성이 떨어져요. 하지만 반면에 얇고 작게 말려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카드나 또 휴대폰 케이스, 또 압화 소주잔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답니다. 그럼 압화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? 압화의 첫 번째 장점은 매우 저렴하다는 겁니다. 다른 꽃들에 비해서 같은 가격으로 굉장히 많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압화의 두 번째 장점은 공예 제품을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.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얇고 작기 때문에 목걸이, 귀걸이, 또 이런 소주잔, 네일 아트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압화의 세 번째 장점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사실 조금 어려운 압화도 있는데요. 저희 채널에서 함께 배우시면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압화의 네 번째 장점은 원하는 컬러로 물올림을 하거나 또 염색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저희는 생화를 이용해서 만들잖아요. 그 만드는 과정에서 물올림을 할 수도 있고 염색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압화의 다섯 번째 장점은 주의력, 집중력, 인내력이 생긴다는 겁니다. 압화하면요 정말 그래요. 여러분들도 저희 채널에서 함께 배우시면서 주의력과 집중력, 인내력을 함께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압화의 단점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? 압화의 첫 번째 단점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. 여러분, 압화 말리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릴 것 같으세요? 하루? 이틀? 아닙니다. 소 3일에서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걸려요. 압화는 수분을 빼고 또 판을 또 갈아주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최대 일주일의 시간이 걸립니다. 압화의 두 번째 단점은 보관하는 데 주의가 필요하다는 겁니다. 압화는 습기와 햇빛에 매우 약합니다. 압화를 습기가 있는 곳에 보관을 했을 경우에는 압화가 수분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썩거나 모양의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햇빛에 장시간 노출이 되면 색이 바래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보관하실 때에는 진공 포장을 하거나 책 사이에 껴놓으시면 그 색깔 그대로 유지하면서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. 압화의 세 번째 단점은 압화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제품들이 있어요.
압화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수분에도 약하고 또 햇빛에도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레진이나 또 접착제 간지, 코팅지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합니다. 여러분, 오늘 이렇게 압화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는데요. 압화에 대한 흥미가 좀 생기셨나요? 압화에 대한 흥미가 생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는 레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
안녕.
압화를 하면 정말 주의력과 집중력과 지구력이 생깁니다. <laughs> 지구력은 갑자기 어디서 <laughs> 인내력, 주의력, 집중력, 인내력.
지구력이 갑자기 어디서 나? <laughs>
<laughs> 철봉이야.
지구력. 마라톤.
<laughs>